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새해가 또 밝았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새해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남자친구와 함께 나와서 맛있는 거 먹고 이제 들어가려고 가고 있어요. 아, 오늘 제가 호텔 뷔페에 가서 호텔 뷔페에서 이제 맛있는 만찬을 즐겼는데요. 그 보면은 그 되게 약간 때깔 좋아 보이고 막 그런 음식들도 그렇고 거기서 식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참 그런, 그래 보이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이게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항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왜 어떤 사람은, 왜 사, 세상에는 왜 이렇게 부조리가 가득하고, 왜 세상에는 빈부격차가 있고, 왜 어떤 사람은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왜 또 다른 사람들은 정말 힘들게 힘들게 정말 살아가는 걸까? 그, 그, 그러면은 그 둘을 가르는 차이는 그냥 단지 그냥 출생 또는 선택할 수 없는 여러 요소들 때문인 걸까? 어, 또는 선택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 걸까? 를 항상 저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는 목표로, 그럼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나, 음, 에 대해서 한 십 년 넘게 참 관찰하고 나름의 생각을 좀 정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요, 이제 이천십구 년 새해를 맞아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지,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가 발견한 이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의 특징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그러니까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음, 우리 보면은 막 이게, 음, 과거에 범했던 막 실수들이나 막 이런 거 생각하면 막 이불킥 하고 싶어지고 그런 순간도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막 이렇게 실패 늪에서 이렇게 빠져서 허우적거리면서 막 지나간 일을 막 이렇게 곱씹고 그러냐고 시간을 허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뻔뻔한 거죠. 그러니까 지나간 거는 그러니까 지나간 대로 그냥 냅둬요. 그러니까 불행했던 과거는 그냥 빨리빨리 잘 잊어버려요. 이 사람들 특징이 그러니까 오래 그거에 머물지 않아요. 음, 그런 특징이 있어요. 뭐 그냥 과거는 그냥 과거일 뿐이고, 그러니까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대로 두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특징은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의 특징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요, 남의 평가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남의 평가, 막 평판, 뭐 세간의 시선, 막 체면, 명분 이런 거에 크게 얽매이지 않아요. 자, 그럼 이 사람들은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냐? 바로 자신의 이익입니다. 자신의 이익. 그러니까 자신의 이익과 실익, 음, 실리 위주 접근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뭔가 이제 이런 거추장스러운 이런 거칠에 그렇게 연연해하고 얽매이지 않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뻔뻔하죠. 음.
우리 중국 분들 보면은 약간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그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저도 중국 되게 좋아하고 중국 되게 자주 다니는데 그 중국 분들은 약간 뼛속 깊이 약간 상인 마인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얼굴도 뭐 금방 싹 바꾸고, 그러니까 자기의 이익에 이렇게 부합하면은 진짜 정말 이제 물불 가리지 않고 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분들은 아무래도 약간 이 유교의 영향을 좀 오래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다소 약간 좀 체면이나 약간 이런 거칠의 명분 이런 거 좀 집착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 어, 그런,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일수록 자기의 이익 이런 거에 음, 집중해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사상이나 이런 것들이 밥 먹여주지 않는다 이런 거를 이제 일찌감치 깨달은 거예요. 굉장히 현실적인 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어, 생각보다 행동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우리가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어, 막 진짜 생각이 넌 정말 깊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깊다는 거를 되게 장점으로 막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하죠. 근데 생각이 깊다는 게 장점이긴 해요. 근데 왜냐면은 생각이 깊다 이퀄 약간 성숙함, 사고의 성숙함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이 되잖아요. 근데 생각이 깊은 거랑 생각이 많은 건 또 다른 차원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도 진짜 하루에 하는 생각들이 진짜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 대부분의 생각들은 일어나지도 않고 굉장히 약간 좀 쓸모없는 약간 생각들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일어나지도 않고 약간 음. 불필요한 걱정 약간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근데 이 생각이 많으면 이게 뭐 어떤 단점이 있냐. 사람이 생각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두려움도 많아져요, 동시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이 많으면 두려움이 많아지고 사람이 두려움이 많으면 행동이 느려집니다. 음. 근데 이 잘 먹고 잘 사는 사람 특징은 아까 뭐라 했죠? 맞아요. 행동이 빠르다 했죠. 이 사람들은 그냥 생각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바로 그걸 실행으로 옮겨요. 음. 그러니까 생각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생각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그 생각을 현실, 그러니까 실행으로 옮기냐 아니면 생각으로 그치냐가 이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나누는 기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 음, 이제 세 가지 특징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지나간 거에 연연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렇죠. 두 번째는 뭐 체면, 막 평판 이런 거 거칠에 연연하지 않고 실리 위주로 접근한다고 그랬고요. 세 번째는 행동의 속도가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도 생각이 이렇게 많, 많은 게 그러니까 행동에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지면 사람이 겁이 많아지고 여러 가지 변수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두려워지고 그러니까 행동에 있어서 좀 뭔가 저하게 되는, 그러니까 주저하게 되는 부분들이 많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해 보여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생각보다 몸이 앞서기 때문에 행동이 앞서기 때문에 좀 대책 없이 무모해 보이기도 하고 좀 단순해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사람이 저렇게 낙천적이고 저렇게 순수할 수 있지? 라는 생각도 좀 들 수 있어요.
이분들의 특징이 행동이 굉장히 빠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는요, 그러니까 머리를 비워야 돼요, 사실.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해내려면은 그냥, 그러니까 머리를 비우고 그냥 움직이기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머리가 무거워지면 사람도 몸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행동의 속도가 굉장히 느려지고, 그러니까 저하게 될 수밖에 없죠, 행동하기. 이렇게 두렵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음. 그러니까 사실 필요 이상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 거는 우리 인생에 별로 여러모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또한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되게 완벽에 대한 이렇게 집착이 생겨요. 아, 내가 진짜 완벽하게 잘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집착이 생기기 때문에, 아, 내가, 응? 완벽하게 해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하면은 이게 완벽하지 못하니까 스스로한테 되게 불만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완벽은요, 처음부터 완벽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하면서, 그러니까 하다가 이제 이거를 좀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이제 좀 더 개량하는 식으로 이렇게 수정해 나가야 돼. 처음부터 완벽한 플랜을 딱 짜놓고 그대로 하려고 그러면 이게 망하기 십상입니다. 왜냐면 이게 살다 보면 이게 변수라는 게 굉장히 많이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행동을 일단 하시면서 그때그때 생기는 오류를 이렇게 수정하고 더 개량을 해야지, 처음부터 완벽한 한 발을 내디디려고 하면은 이게 평생 가도 이게 뭘 하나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어떤 사례냐면요, 여러분 수험 공부하다 보면은 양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엔 우리가 의욕이 막 앞서니까 어때요? 막 무슨 전공서 이런 거 막 그 사가지고 막 앞에는 진짜 거의 막 줄 막 밑줄 막 쳐가면서 엄청 열심히 막 공부하잖아요. 근데 우리 점점 갈수록 어때요? 사람이 그렇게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하면 이게 지쳐요. 일단 진이 빠지죠. 사람의 에너지에는 되게 한계가 있잖아요. 정신력과 주의력에도. 그러니까 처음에 그렇게 의욕이 막 불타가지고 막 거의 막 모든 걸 다 통째로 막 책을 막 암기할 막 이런 기세로 공부하다 보면 이게 점점 사람이 지치기 때문에, 우리 그런 거 많잖아요. 그런 경험. 막 수험서 사서도 앞에만 막 까맣게 공부하고 막 뒤로 가서 점점 막 하얘지고 막, 음, 그게 바로 이런 완벽에 대한 좀 비이상적인 지나친 약간 집착이 낳은 이런 결과죠. 그래서 모든, 모든 것은요, 사실 제가 이렇게 수험 공부 딱 육 개월 해서 붙은 적 있거든요. 근데 되게 양이 방대했어요. 근데 제가 그때 공부한 전략이 뭐였냐면은, 일단 계획을 짜, 짜는데, 어, 여러분 계획을 세울 때부터 너무 완벽하게 짜, 짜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자기 시간에 한 계획은 칠십 퍼센트 정도로 짜요. 음, 내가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거야. 칠십 퍼센트 정도면 계획을 짜고, 그 칠십 퍼센트도 약간의 여유를 둬요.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일주일에 칠 일 있으면은 월, 화, 수, 목, 금 딱 오 일만 공부하는 거. 그리고 이 일은 그 오 일 동안에 계획 세운 것 중에서 못한 거를 좀 보충하거나 이런 시간으로, 이거 휴식하거나 이런 시간으로 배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근데 너무 의욕 앞서는 사람들은 칠 일 내내 막, 막 무슨 막 몇십 쪽씩 막 엄청 막 열심히 막 공부하려고 이렇게 세우거든요. 근데 그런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뭐든 할 때 처음부터 이렇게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적당히 느슨하게 세워서 그 느슨한 와중에 이렇게 해나가면서 약간씩 수정해 나가면 돼요.
그래서 완벽하게 하나를 다 끝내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전체를 하나 다 본다는 느낌으로 이제 가면 되거든요. 수험 공부할 때도. 그러니까 전체를 이렇게 쓱 보고 그거를 여러 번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강 봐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게 점점 이 빈틈이 채워지거든요. 예, 뭐든 다 그런 것 같아요. 이 잘 먹고 잘 사는 사람 특징도 처음부터 완벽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은 그냥 어쨌든 해요. 계속. 어쨌든 계속 해나가면서 그 와중에서 생기는 여러 오류들을 이렇게 바로잡는 이런 특징을 보입니다. 이분들의 특징 세 가지를 지금, 어, 이야기를 했어요. 이분들은 완벽에 대한 집착보다는 무엇에 대한 열망이 강하냐? 자신의 성장에 대한 열망이 강해요.
이제 이천십팔 년도 끝나고 이제 이천십구 년이 다 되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은 아마 항상 어제보단 오늘이 그리고 오늘보단 내일이 더 나은 날이 되기를 바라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작심 삼 일도 수십 번 계속하면 삼백육십오 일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은 우리 모두 다 같이 더 잘 먹고 잘 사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